아, 삼백육십구 번. 자, 함수 절대값 y는 절대값 x분의 k의 그래프에 접하는 정사각형 에이비씨디에 대하여 두 점 에이씨는 x축 위에 있고 두 점 비디는 y축 위에 있다. 정사각형의 넓이가 사십팔일 때 k의 값을 구하여라. 자, 절대값 y는 절대값 x분의 k 이랬어. K가 양수다. 그러면 절대값 x, 절대값 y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x가 양수, y가 양수일 때 먼저 그리는 거야. X가 양수, y가 양수일 때는 일사분면에 있겠지? x, y가. 자, x축. 여기가 y축이야. y축. 자, x가 양수, y가 양수면 y는 x분의 k가 그려지는데 k가 양수라고 했어. 그러니까 여기하고 여기에 이렇게 그려져야 되는데 x가 양수, y가 양수니까 여기만 딱 그려지는 거야. 이때가 언제? 자, 첫 번째, 첫 번째, x가 양수, y가 양수일 때. 양수일 때. y는 x분의 k가 그려지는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 x가 음수, x는 영일 수가 없겠지? 분모가 영일 수는 없으니까. X가 음수, y가 양수일 때는 어떻게 그려지는 거야? 여기 x가 음수니까, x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x 이렇게 계산이 돼야겠지? 그러니까 y는 x분의 마이너스 k야. 그러니까 어때? 여기하고 여기하고 비교를 해봐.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가 마이너스 k니까 이쪽하고 이쪽하고 이쪽에 이렇게 그려져야 되는데 x가 음수고 y가 양수니까 이 사분면에서 그려지겠지? 얘랑 얘랑 따져보면 x가 마이너스 x로 바뀐 거야. y축 대칭이겠잖아. y축 대칭이니까 여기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이렇게. 얘를 y축 대칭 했다고 생각하면 돼. 세 번째, 세 번째, x가 음수고 y가 음수일 때 이런 x, y는 삼, 사분면에 있겠잖아요. 그러면 이거일 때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x분의 k니까 플러스 플러스 y는 x분의 k가 되겠지. 일 번하고 같은 함수가 그려지는데 어, x가 음수, y가 음수에서만 그려져야 되니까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이렇게. 됐니? 그 다음에 네 번째, x가 양수, y가 음수일 때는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 y는 x분의 k 이렇게 돼서 양면 마이너스 곱하면 이렇게 되겠잖아. 이 번하고 같은 함수가 그려지는데 얘는 사, 사분면이야. 그러니까 일 번 거하고 비교를 해보면 어, x축 대칭이 됐다라고 생각하면 돼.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이렇게.
자, 이 함수를 그렸어. 얘의 그래프하고 있잖아. 얘의 그래프하고 음, 접한대, 정사각형이. 그러면 접하는 정사각형 그려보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 이렇게, 기울기가 플러스 일, 기울기가 플러스 일 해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지겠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정사각형이 이렇게 그려지고, X축과 만나는 점, X축과 만나는 점이 에이씨래. 그러면 뭐 여기가 A, 여기가 A, 여기가 C, 그 다음 Y축과 만나는 점이 비디니까 여기가 B, 여기가 D 이러겠지. 됐니? 근데 얘의 넓이가 사십팔이래. 사십팔. 사십팔이면 여기가 얼마니? 얘 사로 나눠봐. 사로 나누면 십이겠지? 얘 십이야. 그러면 얘가 정사각형이니까 얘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거든. 이 점의 좌표랑 이 점의 X좌표랑 같아. 여기 Y좌표랑 여기 Y좌표랑 같아. 그러면 여기의 길이가 얼마겠니? 루트 이십사겠지? 이 루트 육이야. 이 루트 육. 여기가 이 루트 육인 거야. 이 루트 육. 그러면 이 점은 뭐겠니? 이 A점과 B점의 중점이겠지? 얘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어, 정사각형이야, 얘가. 여기가 사십오 도, 여기가 사십오 도 이렇게 쭉 연결을 하면, 이렇게 y는 x를 그려보면, y는 x를 그려보면 이 함수 얘와 만나는 점이 에이비의 중점이야. 그러니까 여기가 이 루트 육, 영, 이 루트 육, 여기가 이 루트 육, 영이야. 그러니까 여기는 뭐겠어? 루트 육, 루트 육이겠지? 여기가 루트 육, 루트 육이겠지. 여기 넓이가 십이니까, 어, 여기 넓이가 십이니까, 어, 여기가 뭐냐면 루트 이십사가 돼야 돼, 이 길이가. 여기도 루트 이십사가 돼야 되지. 여기가 영, 이 루트 육, 여기가 이 루트 육, 영이 되는 거고, 이 접점은 루트 육, 루트 육이 돼야 돼. 어, y는 x와 쭉 y는 x와의 교점이 될 테니까, 접점은. 됐니? 그러니까 여기 k가 뭐겠어? 여기 k. 여기 k는 x좌표, y좌표의 곱이야. 곱. 그러니까 이 두 개 곱해보면 육이잖아. 그러니까 이, 이 함수 y는 x, y는 x분의 k는 y는 x분의 육이 되는 거야. 그러므로 k는 육이 된다. 이 번이겠네, 이 번.